자, 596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등차 수열 AN에서 요놈과 요놈일 때 처음으로 양수가 되는 항은 제 몇 항이냐 물어봤습니다. 얘를 1번, 얘를 2번이라고 하겠습니다. 자, 1번에서 A1은 A고 A3는 A 플러스 2D, A5는 A 플러스 4D죠. 얘가 마이너스 84래요. 자, 좌변 정리해주면 3A 플러스 6D가 마이너스 84가 되고요. 양변 3으로 나눠주면 A 플러스 2D는 마이너스 28이 나와주겠네요. 그 다음 두 번째, A2는 A 플러스 D, A4는 A 플러스 3D, A6은 A 플러스 5D죠. 얘가 마이너스 75래요. 마찬가지 좌변을 정리해주면 3A 플러스 9D가 마이너스 75고 양변 또다시 3으로 나눠주면 A 플러스 3D가 마이너스 25가 나와줍니다. 자, 그럼 구한 식 두 개를 연립해서 빼주면 D는 3이 나와주고요. D가 3이면 A 플러스 6이 마이너스 28이니까 A는 마이너스 34가 되어줍니다. 자, 이제 내가 알고 싶은 건 처음으로 양수가 되는 항을 찾아주는 거니까 일반항을 찾아주면 A 플러스 n-1 공차 D, 그러면 3n-37이 되면서 얘가 양수. 그러면 3n이 37보다 큰 거고 n은 3분의 37보다 커야 합니다. 그럼 얘는 12. 뭐뭐뭐죠. 그럼 n은 제13항부터 양수인 항이 등장하는 겁니다. 그래서 답은 2번이죠.